아, 바로 잡히네. 좋습니다. 이 픽, 이 픽 괜찮죠? 보자, 아칼리. 아칼리 믿으면 당연히 또 탈진이지. 이번엔 탈진 한번 들어봅니다. 아, 배운대로 해야 되는데. 아, 맨날 까먹어. 아, 미드 아칼리네. 뭐야, 아칼리 오십만, 오십만 점이야. 오십칠만 점. 하지만 no skin, no skin이면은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. 솔직히 뭐 럭스 카운터 중에서 아칼리가 제일 쉽지 않습니까? 속발 걸고 똥똥똥똥 하면 될 조합인데, 이렇게 아칼리는 초반부터 똑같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후반 가면 제가 질 거기 때문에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요. 아, 센스 뭐야. 아, 칭찬합니다. 블루 먹었어. <laughs> 블루 있어. 아칼리 겁 먹었쥬. 잠깐만, 블루 뺏길 것 같은데? 아, 제발, 제발! 아! 제발, 제발, 형님.
좋아. 아!
이거, 이거 잡아야 돼. 나이스! 어쨌든 블루가 우리 정글한테 갔지 않습니까? 그럼 좋은 거지. 블루 넘겨주려고 한 거예요.
초보 밑줄 보다 밑줄 초보님 두둥 등장.
나이스. 합류 좋았고. 아, 나 mana 없는데? 나 mana 없어. 그래, Q를 막 쓰지 말라 해도 말을 안 들어. 아주 그냥. 아, 이 정도면 막 쓴 거 아니지. 어, 솔직히 이 정도면은. 아니, Q를 왜 썼냐면은 Q를 던지고 E를 이쪽에 해서 아칼리가 위로 올라왔잖아. 그러면은 위로 올라올 때 E를 맞추고 팡. Q를 아칼리가 칼을 던지고 돌아올 때 생각을 쓸 생각을 못한 후. 아니, 아까 그래서 Q를 아칼리가 칼을 던지고 들어올 때 맞췄잖아. 적절하게 상황에 맞춰서 쓰고 있습니다. 미드 한번 같이 올라가 볼게요. 아, 아쉽다. 살릴 수 있었는데. 내가 먹은 게 과연 이득일까? 형님 잘 생각해야 돼. 일단 공이라도 좀 써보러 갈게요.
와, 이거 살았네. 아, 살았으면 됐습니다. 어, 이거 위험한데. 위에서 올라올 것 같은데, 애들. 하! 이포가 난 줄 알았다. 나이스. 아, 잠시만. <laughs> 데이페. 이렇게 몰아가는 것도 한 능력입니다. 용싸움 벌려고 하고 있어요. 여기서 자야 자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야 여기로 내려올려나? 여기 내려올려나? 이거 잡혔다 하나. 아, 좋냐. 어, 야, 저 와드 놓는 거 보고 있었는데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, 얘들아. 아, 네 명이서 그냥 와드, <laughs> 와드 놓는 걸 그냥 보고만 있냐. 와드 봤으면 피해야 될 거 아니야. 빼야지. 설마 이걸 모르가나 장판 깔고. 나이스! 좋아, 좋아. 나이스. 아! 와, 이거를 궁을 사이에서 피한다고? 딱 나왔어. 딱 나왔어. Nice quadra! <laughs> 야, 내가 갔어. 야, 내가 궁 때문에 피한다고 한 대 소비했잖아, 맞지? 그거를 우리 리븐 형님께서 잘 이용하셨기 때문에 quadra를 나 때문에 먹은 거다. 리븐 형 있으면 이길 것 같긴 한데 난 없, 없긴 한데 쟤네들이 토너먼트 덤벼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나이스. 저게 또 나대다가 잘리죠. 잘리면 답 없죠. 내 이야기 하는 겁니다. 내 이야기. 모여있으면 안 되는데 무무궁 생각해야 돼요. 나이스. 이거 잘했다. 잘 싸웠다. 나이스. 아, 저거 안 죽었나? 아, 이거 게임 끝냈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나만 죽었어? 하지만 게임을 끝냈기 때문에. 그벌 이번 둘이서 게임하네. 벚꽃세이님 반갑습니다. 왜 저도 게임했습니다. 속박하고 궁 잘 쓰는 거 안 보셨습니까? 한타 때 저기가 들어오는 조합인데 위치 선정이 조금 아쉬웠네요. 그쵸? 예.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들어오는 조합이어서 대기하다가 들어오는 거 받아먹어갖고 저희가 한타 이겼어요. 마지막에.